대한민국 대중음악계에 그야말로 사건이라 불릴 만한 폭풍이 몰아쳤다. 그 폭풍의 눈은 다름 아닌 올해 12세, 아직 교복이 더 익숙한 트로트 가수 빈예서였다. 모든 것은 단 하나의 무대, 그리고 그 무대를 숨죽여 지켜보던 한 인물의 눈빛에서 시작되었다. 그날 한 대규모 야외 페스티벌의 무대는 후끈한 열기로 가득했다. 앞선 가수들의 공연으로 분위기는 최고조에 달했지만 무언가 2% 부족한 관객들의 마음을 완전히 꿰뚫는 한 방이 없는 듯한 미묘한 공기가 흘렀다. 바로 그때 무대 위로 조명이 쏟아지며 가녀린 체구의 소녀, 빈예서가 등장했다. 관객석 한편에서는 가벼운 호기심과 어린애가 얼마나 하겠어라는 식의 시선이 교차했다. 하지만 반주가 시작되고 그녀의 입에서 첫 소절이 터져나오는 순간 장내의 공기는 180도 바뀌었다. 그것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다. 한, 한, 과 흥, 흥, 이 뒤섞인 수십 년 묵은 장인의 목소리에서나 나올 법한 깊이와 서사가 12세 소녀의 목소리를 통해 완벽하게 재현되고 있었다. 관객들은 숨을 삼켰고 장난스럽게 스마트폰을 들고 있던 이들은 저도 모르게 녹화 버튼을 눌렀다. 공연 후반부, 그녀가 선보인 창부 타령 리믹스는 그야말로 화룡점정이었다. 구성진 경기민요 가락으로 시작해 관객들의 심장을 쥐락펴락하더니 갑자기 무대를 뒤흔드는 EDM 킥 드럼과 라틴 퍼커션이 터져나왔다. 국악과 트로트, 그리고 K-팝의 브라스 사운드가 한 몸처럼 뒤섞여 폭발하는 전대미문의 사운드에 객석은 경악과 환희로 뒤집혔다. 그리고 그 광경을 VIP석에서 조용히, 하지만 그 누구보다 날카로운 눈빛으로 지켜보던 이가 있었다. 바로 거대한 제조 IT 그룹을 이끄는 잭이라 불리는 최고 경영자 CEO였다. 수만 명의 환호 속에서도 그는 마치 다른 차원에 있는 듯 고요했다. 그의 머릿속에는 단 하나의 문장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갔다. 저 아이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하나의 산업이고 미래다. 그 무대가 끝난 직후 업계에는 기이한 소문이 번개처럼 퍼져나갔다. 잭 회장이 비밀리에 10대 트로트 가수를 만났다. 처음에는 모두가 코웃음을 쳤다. 본업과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 IT 거물이 트로트 신동에게 관심을 보인다는 것 자체가 비현실적인 이야기였기 때문이다. 하지만 소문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구체화되기 시작했다. 단순한 미팅이 아니라 글로벌 M&A급 계약이 진행 중이다. 론칭 비용이 100억을 넘어섰다는 이야기까지 흘러나왔다.
설레발이라 일축하던 업계의 분위기는 빈예서 측 관계자로부터 사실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확인이 나오자 순식간에 충격과 경외감으로 바뀌었다. 그리고 마침내 공개된 계약의 세부 내용은 모든 이의 입을 다물지 못하게 만들었다. 계약금 100억 원. 이 천문학적인 숫자는 시작에 불과했다. 계약서에 나열된 조항들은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역사상 유례를 찾기 힘든 파격 그 자체였다. 트로트와 K-팝을 모두 커버하는 빈예서 전담 드림팀 구성. 이것은 마치 초대형 아이돌 보이 그룹의 데뷔 프로젝트에서나 볼 수 있는, 아니 그 이상의 스케일이었다. 사람들은 경악했다. 대체 12세 소녀의 무엇이 냉철한 비즈니스의 화신이라 불리는 거물 CEO로 하여금 이런 엄청난 베팅을 하게 만들었는가? 그 해답은 이후 잭 회장이 내부 강연에서 했던 발언을 통해 명확해졌다. 그는 힘주어 말했다. 음악 산업의 본질은 결국 서사와 감정의 경쟁입니다. 빈예서라는 아티스트에게는 숫자로 환산하기 어려운 몰입력이 존재합니다. 그녀의 노래를 들으면 사람들은 이야기를 따라가고 감정을 이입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미래 먹거리로 주목하는 콘텐츠의 핵심입니다. 그의 말처럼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신동이 아니었다. 그녀는 작곡진과의 미팅에서 20살도 안 된 나이라고는 믿기지 않는 구조적 사고로 모두를 놀라게 했다. 저는 두 장르를 물리적으로 붙이는 게 아니에요. 서사를 붙일 거예요. 가사 첫 줄은 트로트의 정서를 담고 pre-chorus부터 현대적인 언어를 섞으면 청자들은 멜로디의 충돌보다 스토리를 따라가게 될 겁니다. 이 한마디에 베테랑 작곡가들은 들고 있던 볼펜을 떨어뜨렸다고 한다. 낯설게 시작해서 익숙하게 안착하는 음악, 이것이 그녀가 제시한 혁신의 청사진이었다. 그녀의 천재성은 무대 밖에서도 빛났다. 그녀는 계약서에 공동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서 이름을 올렸다. 의류 브랜드와의 협업 미팅에서는 직접 디자인 샘플을 검토하며 저는 원색보다 무채색 톤이 무대 조명에서 더 깊이감을 살려줘요 라며 전문가 수준의 의견을 냈고, 광고 기획회의에서는 상품의 핵심 메시지를 자신만의 문장으로 해석해 뮤직 필름 같은 광고를 탄생시켰다. MZ세대는 광고를 스킵하는 대신 공유와 좋아요로 화답했다. 그녀 자체가 하나의 강력한 IP이자 새로운 커머스 모델이 된 것이다. 물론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우려의 시선도 존재했다. 일부 전통 트로트 원로들은 거대 자본의 유입이 장르의 정체성을 훼손할 수 있다는 목소리를 냈다.
하지만 빈예서는 행동으로 그 우려를 잠재웠다. 그녀는 주 2회 경기민요 수업과 판소리 마스터 클래스를 수강하며 전통의 뿌리를 더 깊이 파고들었다. 전통의 질감을 손끝에 완전히 익히지 않고서는 그 위에 어떤 현대적인 색도 제대로 칠할 수 없어요. 그녀의 철학은 확고했다. 오히려 제대로 배워서 새로운 길을 열겠다는 그녀의 태도에 비판론자들마저 박수를 보내기 시작했다. 이 모든 서사의 정점은 팬들이 자발적으로 만들어낸 샵사인 유진스쿨 챌린지였다. 대곡을 만들려면 하루 20분씩 3번은 음정 훈련을 해야 한다는 스승의 말을 따라 기상 직후, 점심, 취침 전에 연습하는 영상을 타임랩스로 올리자 팬들이 이를 따라하며 자신만의 연습 인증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것이다. 거대 자본과 기획사의 마케팅이 아닌 한 어린 가수의 순수한 열정과 생활 루틴이 거대한 팬 참여형 캠페인으로 번진 이 현장이야말로 잭 회장이 말한 자발적 서사 확장의 가장 강력한 증거였다. 100억이라는 숫자는 입금이 되면 그 역할이 끝나지만 빈예서가 만들어내는 이야기는 업로드가 멈춰도 팬들의 머릿속에서 그리고 시장 안에서 무한히 자라나고 있다. 잭 회장의 예언은 현실이 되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일은 단 하나, 그녀가 오를 다음 무대를 기다리는 것이다. 그 무대 위에서 트로트는, 아니 K뮤직은 아무도 밟아보지 못한 새로운 대륙을 향한 첫 발자국을 찍을 것이다. 그 역사적인 순간이 지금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다. 계약 발표 이후 파급력은 산업 전체로 번져나갔다. 주식시장에서는 콘텐츠 테마주 섹터가 요동쳤고 증권가에서는 프로젝트 빈예서는 복합 IP의 글로벌 확장 가능성을 검증할 골든 샘플이라는 보고서가 쏟아졌다. 트로트 커뮤니티에서는 드디어 우리 장르에도 굿즈 열풍이 오나 라며 기대 섞인 글이, K-팝 팬덤에서는 K-팝이 트로트를 서브 장르로 수입하는 건가? 라는 호기심 어린 반응이 교차했다. 서로 다른 행성에 존재하던 팬덤들이 빈예서라는 이름의 중력 아래 하나로 얽히기 시작한 것이다.